두선생의 지도로 읽는 세계사 동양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유튜브처럼 유쾌하지만 1인치 더 깊어진 지도 이야기. 살면서 한 번쯤은 궁금했던 질문들이죠. 그런데 답은 지도에 있었다. 암기 없는 세계사 교과서, 아시아의 지정학 교과서, 두선생의 지도로 읽는 세계사 동양편과 함께 하시죠. 태국이랑 캄보디아가 싸웠다가 열흘도 안 돼서 휴전을 했습니다. 뭐 지금은 휴전 협상에 들어갔으니까 사실상 이 주제가 식은 떡밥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꺼내냐고요? 이 분쟁이 여기서 그냥 끝나지 않을 거라서 계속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 국제뉴스를 보는 우리에게는 얘들 갑자기 왜 싸우지? 얘들 지금 처음 싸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들은 꾸준히 싸워왔고 앞으로도 싸울 겁니다. 그래서 몇 달, 몇 년 있다가 또 비슷한 뉴스를 또 보시게 될 거예요. 최근에 이제 뉴스에서는 뭐 탁신이랑 훈센 가문, 훈마넷 요 이제 일가의 가문 간의 뭐 싸움이다. 그리고 이게 카지노 이권 때문에 싸웠다 등등 말이 많습니다. 말이 많네. 사실 이런 이야기는 굉장히 표면적인 이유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요런 이야기에는 그렇게 관심이 없습니다. 제가 또 나름 두선생의 지도로 읽는 세계사 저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에 좀 초점을 맞춰서 태국과 캄보디아의 분쟁을 좀 거시적으로 분석해 보려고 해요. 이번 무력 충돌이 벌어진 곳은요, 따모안 톰 사원이라고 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점들을 많이 찍어놓은 바로 여기입니다. 요 인근에서 벌어졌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한번 보려고 나무위키를 들어가 봤거든요. 그런데 이번 전쟁의 원인을 막 분석하면서 프레아 비에아르 사원, 그 현지 말 크메르어로는 이제 프레아 위히아 사원이거든요. 여기 이야기만 주구장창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뉴스를 그냥 가볍게 보시는 분들은 아, 따모안 톰 사원이랑 프레아 뭐 비헤아르 사원이랑 같은 사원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두 사원이요, 아예 다른 사원입니다. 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게 여러 곳이라서 그렇습니다. 가장 많이 분쟁이 일어나는 곳, 일어났던 곳은요, 여기 보면 동쪽에 있는 프레아 비에아르라고 이제 보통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다루고 있는 프레아 위히아 사원이에요. 크메르어로는 프라삿 프레아 위히어, 프라삿이 사원을 뜻합니다. 여기가 앙코르와트와 함께 그러니까 크메르 제국에서 건설되었던 주요 사원 중에 하나예요. 뭐 그래서 2008년에는요, 여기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까지 돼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캄보디아의 영토, 캄보디아가 실효 지배하고 있고요. 하지만 태국이 자기 영토로 주장하고 있는 곳이 프레아 위히아 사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분쟁이 많은 곳이 이번 충돌의 현장이었던 따모안 사원군이에요. 제가 왜 사원군이라고 했을까요? 따모안이라는 이름을 가진 비슷한 이름의 사원들이 여러 개 있어서 제가 따모안 사원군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도 국경지대예요. 그러니까 그냥 따모안 사원이 있고요. 그리고 따모암 톰 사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따모암 톤 사원 있죠. 그리고 따모암 또잇, 따모암 또치 사원이 있어요. 또치, 또잇. 이게 뭐냐면 스몰, 작다는 겁니다. 따모안 톰 사원, 요건 톰이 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따모암 톤 사원 하면은 대따모안 사원, 뭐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근처에는 뭐 덤러이 뜨롬 사원이다. 그리고 5km 떨어져 있는 거는 이제 프라사 타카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거는요. 그냥 따모암 사원, 그리고 따모암 또잇 사원, 북쪽에 있는 요 사원들은 태국 영토입니다. 태국이 실효 지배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바로 여기 있는 따모암 톰 사원, 프라사 따모암 톰 요겁니다. 구글 지도에는요, 캄보디아 영토로 나와요. 그리고 20세기까지 크메르 루즈가 막 게릴라전하고 막 이럴 때는요, 캄보디아가 장악하고 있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21세기 들어서 한 2010년대 즈음 따모암 톰 사원에 태국군이 주둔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 따모암 톰 사원에는 태국군도 있고 캄보디아 군도 있고, 또 최근까지는 태국이랑 캄보디아 관광객이 모두 방문할 수 있었던, 이게 뭐랄까 태국과 캄보디아의 약간 그 공동경비구역, 공동관리구역처럼 운영이 됐습니다. 그런데 태국이 캄보디아보다 군사력이 월등히 앞섭니다. 기본적으로 태국이 캄보디아보다 그러니까 국가 체급이라고 하죠. 국가 체급, 인구, 경제 규모, 1인당 GDP 전부 다 앞섭니다. 그러니까 국제 뉴스에서는 자연스럽게 이게 그냥 태국이 실효 지배하고 있는 뿌라사 타모암 돔 사원 이런 식으로 표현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더라고요. 지금까지 너무 복잡하셨죠? 뭐 따모암 뭐라고 뿌레야 <laughs> 너무 복잡하시죠? 이해가 잘 안 되시죠? 네, 이해 안 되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만 제대로 들으시면 됩니다. 태국과 캄보디아가 분쟁 중인 국경지대 사원은요, 크게 이렇게 두 개입니다. 뿌레아 위히아 사원, 그리고 서쪽에 따모안 사원군, 모두 다 당그렉 산맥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푸르딩딩한 요 느낌, 이게 당그렉 산맥입니다. 당그렉 산맥은요, 태국이랑 캄보디아의 자연 국경이에요. 오래전부터 여기 자연 국경 역할을 해왔어요. 그런데 이 당그렉 사원이 좀 묘해요. 그러니까 평균 해발 고도가 한 300에서 600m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사실상 우리나라랑 비교를 해도 요 정도면 야산이죠, 야산. 서울 북한산 이런 거 800, 900m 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높은 사원이 아니에요. 해발 고도가. 산맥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지형이요, 단층 지형이에요. 그러니까 뚝 끊긴 지형이에요. 그러니까 산맥이 절벽이 많아요. 실제로 뿌레아 위히아 사원도 해발고도 525m 절벽 꼭대기에 지어진 그런 사원입니다. 그러니까 사원을 세운 크메르 제국이 산맥이랑 절벽 이런 걸 굉장히 신성시했대요. 아, 여기에 신들이 사는 곳이다. 그러니까 여기다 사원을 지으면은 이 왕국과 신들을 연결하는 무언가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종교적인 의미로 이런 것들을 많이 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크메르 제국 시절에도 당그렉 산맥은 자연 국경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그렉 산맥에 있는 사원들은 묘하게 그러니까는 그 진흥왕이 순수비 짓듯이 영토의 경계선 역할도 하고요. 또는 국방 요새, 보다 조금씩 군대를 좀 주둔시킬 수 있는 이런 역할도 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따모암 사원 구운들, 사원들이 되게 많거든요. 여기는요, 당그렉 산맥의 고갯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앙코르와트가 옛날 크메르 제국의 수도였잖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태국 지역으로 넘어갈 때에 당그렉 산맥의 고갯길이 어디냐? 요 따모암 사원이 몰려있는 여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 사원들이 그냥 종교적인 의미로도 지어졌지만 교통 차원에서, 국방 차원에서 여기 뭔가 중간 기착지, 뭐 휴게소 역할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당그렉 산맥의 지형이 태국 캄보디아 분쟁을 만들어 버렸다고 해요. 그냥 우리가 지금 보시면 그냥 뭐 산맥이 있구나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남쪽이랑 북쪽의 지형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남쪽으로는요 굉장히 가파른 절벽이에요. 근데 북쪽은 완만한 고원지대예요. 이 말은 남쪽에서 북쪽으로 공격하기에는 절벽을 기어 올라가야 되니까 되게 어렵죠. 그런데 북쪽에서는 고지만 점령하면은 이거 생각보다 전쟁을 쉽게 끌고 갈 수 있는 겁니다. 이 말인 즉슨 북쪽에 있는 태국에게 굉장히 유리한 지형이라는 뜻이에요. 태국이 당그렉 산맥의 고지대를 모두 장악하면은 항상 캄보디아를 감시할 수 있죠. 반대로 캄보디아는 그 조금씩 조금씩 갖고 있는 고지대라도 사수하거나 아니면 혹시 뺏을 수 있다면 좀 뺏고 싶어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다시 뿌레아 위히아 사원으로 가보시죠. 여기가 아주 대표적인 군사적 요충지입니다. 해발고도 525m에 있는 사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사원은요, 그러니까 유적으로 봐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 뭐 실제로 봐도 되게 좋은 사원이라고 해요. 유적이라고 해요. 그런데 군사적으로도 요충지입니다. 왜? 뿌레아 위히아 사원에 525m 위에 있으니까 여기에 군대를 주둔시키면은 밑에가 한눈에 다 보이는 거죠. 그리고 지형적으로 봐도요, 절벽 위에 있으니까 이게 태국이랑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이잖아요. 그런데 하필 뿌레아 위히어 사원이 캄보디아 영토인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사원이 태국이랑 캄보디아가 결정한 국경선이 아니라 프랑스가 결정한 국경선이라서 이게 지금 캄보디아 영토가 가 있는 거예요. 태국이랑 캄보디아 국경 분쟁에는요, 100년이 넘는 역사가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뭐 이건 다른 유튜버 분들도 많이 이야기를 하셨을 거예요. 동남아시아가 유럽 열강의 식민 지배를 한참 받기 시작하던 19세기 후반, 당시 이제 인도차이나 반도의 강자였던 태국, 그 당시에는 시암 왕조죠. 짜끄리 왕조는 근대화와 함께 유럽 열강이랑 치열하게 협상을 하면서 식민 지배를 겨우겨우 피합니다. 하지만 열강들을 상대로 어떻게 독립을 온전하게 지켰겠습니까? 영토를 많이 뺏겨요. 실제로 여기 라오스나 이런 데는 거의 태국 예전 시암 왕조 영토인데 거기 다 뺏기고 이렇습니다. 그러던 1907년에 프랑스랑 시암 왕조, 그러니까 태국이랑 국경 조약을 맺습니다. 그런데 그때 프랑스령 캄보디아랑 태국 사이의 국경, 지금 태국과 캄보디아의 국경이죠. 요 국경을요, 이때도 당그렉 산맥으로 잡습니다.
하지만 경계선이 불분명한, 불명확한 지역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경계선을 그어도 막상 실효 지배를 누가 하고 있느냐도 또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 프랑스가 측량을 개판으로 했대요. 그래서 국경이 되게 이상하게 그려진 곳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렇게 가장 문제가 된 곳이 바로 어디냐? 뿌레아 비아르 사원, 프라삿 뿌레아 위히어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태국은 오랫동안 이 뿌레아 위히어 사원을 자기 영토, 자기 사원이라고 인식을 해왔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지형적으로 보면요, 산맥을 기준으로 국경을 긋는다면 당연히 이 산맥의 절벽 위쪽은 태국 땅이 맞습니다. 하지만 프랑스가 국경을 개판으로 그은 덕분에, 그리고 이게 또 유럽 열강 앞에서 뭐 국경 개판으로 그었다고 야 니들 국경 잘못 그었어 라고 말하기도 그 당시 시암왕조 입장에서는 좀 대들기 힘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뿌레아 위히어 사원이 결국에는 캄보디아 땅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캄보디아가 독립하고 이 문제가 본격적으로 불거져서 태국 이거 우리 거다, 아니다, 왜 갑자기 이제 와서 뭐 헛소리냐 이러다가 59년쯤인가 국제사법재판소까지 갑니다. 그런데 1962년에 사법재판소가 캄보디아의 손을 들어줘요. 야, 이거 크메르 제국 사원이라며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거 캄보디아 영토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리고 니네 태국은 자기 영토라고 그 주장도 열심히 안 했잖아. 그리고 그동안 계속 캄보디아가 실효 지배했으니까 브레아 위히어 사원은 캄보디아 영토로 보는 게 맞아. 태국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막상 계속 시비를 당한 캄보디아 입장에서도 억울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가 캄보디아가 이 뿌레아 위히어 사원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2008년에 등재를 해버린 겁니다. 태국 입장에서는 니들이 뭔데 니들 맘대로 여기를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를 해 라고 하면서 뭐 민관이 뭐 너나 할 거 없이 관광객들도 가갖고 막 침투를 하고요. 2009년부터 2012년까지 사원 근처에서 교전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결국엔 또 국제사법재판소가 와서 야 여기 사원 비무장지대로 만들어라. 최소 태국군 니네라도 철수해라. 막 이런 식으로 조율을 합니다. 물론 최근까지도요, 이 뿌레아 위히어 사원에서는 교전이 계속 벌어져요. 그래서 이 태국과 캄보디아의 국경 분쟁의 근본적인 원인을 보통 이 뿌레아 위히어 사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번 7월에 여기서 무슨 교전이 벌어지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요, 이때부터 2010년대부터 캄보디아와 태국 사이의 국경 분쟁이 조금씩 조금씩 확장되면서 어디로 가느냐? 요 따모안 사원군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2013년에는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따모안 톰 사원에서 한 5km 떨어져 있는, 그러니까 태국에서는 따끄와이 사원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크메르, 그러니까 캄보디아에서는 타크로베이라고 불리는 요 사원에서 여기 근처를 순찰하던 태국 군인이 지뢰가 폭발이 되면서 중상을 입습니다. 태국 국방부에서 나와갖고 야 이거 캄보디아가 조약을 어겼어, 불법 지뢰를 설치했어. 근데 또 막상 이제 캄보디아 입장에서 거짓말이야. 야 우리는 항상 오타와 조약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싸우기도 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이 분쟁은 끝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지정학적으로 봤을 때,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분쟁이 많은 곳이 당그렉 산맥이었습니다. 뿌레아 위히어 사원에서 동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은요, 우리가 창복, 총복 지역이라고 나옵니다. 캄보디아에서는 여기를 이제 몬베이 지역이라고 해요. 인도의 뭄베이랑 다른 겁니다. 여기는 뭐냐? 태국과 캄보디아, 그리고 라오스가 만나는 삼국의 접경지대예요. 여기가 아까 당그렉 산맥이기도 하죠. 여기가 또 밀림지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앙정부, 정규군의 영향을 이렇게 받기가 힘든 곳이에요. 중앙정부랑 정규군의 영향력이 낮으면 뭐 밀입국하기도 좋고요. 우리가 민병대라고도 부르고 또는 반군이라고도 부르는 그러한 사람들의 활동도 활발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어떤 나라가 상대 나라를 침략하기에 몰래 병력을 이동하기도 굉장히 쉬운 곳이 요 창복, 총복 지역입니다. 베트남 전쟁이 끝난 1978년에 베트남이 캄보디아를 침공합니다. 그때 어디로 침공하느냐? 창복, 총복 지역을 통해서 침략을 합니다. 그리고 요때 게릴라 전을 하던 캄보디아의 크메르 루즈 정권이 어디로 숨어 들어가느냐? 이 당그렉 산맥의 따모한 사원군 요런 데로 또 숨어 들어가요. 그리고 군자금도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원을 약탈해서 거기 있는 뭐 이런 것 저런 거 떼서 그냥 밀반출해버려요. 자기들 사원임에도 불구하고. 인도 차이나 반도에서 큰 전쟁이 끝난 2000년대 들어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은요, 이 총복 지역을 개발하자고 나섭니다. 그리고 이름도 에메랄드 트라이앵글, 에메랄드 같은 삼각지대라고 짓습니다. 라오스, 그리고 태국, 미얀마 사이에 있는 골든 트라이앵글에서 이름을 이제 따왔다고 합니다. 그렇게 지역을 개발하자는 움직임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흐지부지 되고요. 다시 태국과 캄보디아의 국경 분쟁, 이권 분쟁의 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탁신 가문과 훈센, 훈마넷 가문의 알력 다툼이다. 중국이 카지노를 금지해서 태국이랑 캄보디아 사이에 뭔가 이제 카지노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등등으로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 분쟁을 보곤 합니다. 하지만 탁신 가문이랑 훈센 가문이 아예 없어져 버린다고 해도요. 그리고 중국에서 다시 카지노를 운영하고 허용한다고 해도 당그렉 산맥에서의 분쟁은 계속 일어날 겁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조금 짧게 오늘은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캄보디아라는 나라에 좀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유명한 유적지 한 곳을 꼽으라고 한다면 당연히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앙코르와트를 지은 앙코르 제국, 크메르 제국은 어쩌다가 이렇게 동네북 캄보디아가 됐을까요? 다음 영상이 나올 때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을 누르시고요. 지도로 역사를 공부하듯이, 역사로 세계 여행을 떠나듯이 한 번 더 보세요. 그리고 두 번 더 보세요.